상생 payback 결제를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매장에서 결제하실 때 미리 말씀해주세요. 다양한 전기 차량들이 출시되고 있으며 기아의 대표 전기 차량으로 출시된 EV9. EV9 차량도 차체가 크기 때문에 사이드스텝은 필수로 장착을 하시면 편리한데요. 기아 제뉴인 사이드스텝으로 EV9 차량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세요. 사이드스텝 장착 전 추후 자동차 검사 때 문제가 없는지에 대한 문의가 있는데요. 사이드스텝은 이미 합법 인증된 상품으로 걱정하지 마시고 장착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어떤 상품이든 구매 후 사용하시기 전 제품 검수는 필수로 하셔야 하며 저희 매장에서도 장착 전 꼼꼼한 제품 검수 후 장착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EV9 차량은 차량의 순정 가니쉬를 탈거 후 소음방지 흡음재를 부착하고 장착이 시작되는데요. 신형 차량들은 순정 가니쉬에 붙어있는 쫄대를 빼서 사이드스텝에 이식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EV9 차량의 기아 제뉴인 사이드스텝은 차량 색상과 상관없이 장착이 가능한 상품으로 통 알루미늄 브라켓을 체결하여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사이드스텝의 필요성은 장착 전후를 비교해보시면 한눈에 확인이 되고 신형 차량들의 차체가 커짐에 따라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장착을 하셔야 하는 아이템이 바로 사이드스텝입니다. 믿음과 신뢰의 기업 대원지프랜드는 대형 창고형 매장으로 다양한 RV SUV 차량 용품을 보유 중이고 장착 중 생기는 문제 있는 상품들 즉각 해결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사이드스텝 외에도 카니발 차량의 루프 박스, 타스만 차량의 hardtop 등 다양한 용품들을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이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대기시간 동안 따뜻한 음료와 함께 대형 스크린으로 영화 관람과 스크린 골프를 이용해보세요. 사이드스텝을 장착하면 어린이나 노약자분들, 짧은 치마 입은 여성분들의 승하차가 용이하며 측면 추돌 시 보호대 역할도 하고 사이드스텝 장착으로 1차 추돌 감지 역할을 해줍니다. 사이드스텝 장착 고민하지 마시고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안전하고 정확하게 장착을 진행해보세요.